혹시 그녀의 행동이 달라졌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말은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분위기가 바뀌고 평소와는 다른 몸짓이 눈에 밟혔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김정숙 전문가입니다. 여성의 감정은 말보다 몸으로 먼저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성이 상대를 원할 때 보이는 미묘하고 은밀한 행동 8가지를 알려드립니다. 그녀의 마음을 조금 더 정확히 읽고 관계의 깊이를 다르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그녀의 입술과 눈빛, 이미 당신을 원하고 있다. 여자의 눈빛과 입술은 마음보다 먼저 반응합니다. 아무 말 없이 바라보는 시선, 그 안에 담긴 미묘한 떨림. 그리고 자꾸만 촉촉해지는 입술, 자기도 모르게 혀끝으로 입술을 적시거나 말도 없이 입술을 꾹 누르며 당신을 바라본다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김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여자의 이런 행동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조용히 미소 짓는 그 눈빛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고 입술을 천천히 만지작거리는 모습이 잊히지 않았다고 하죠. 어색할 법한 첫 만남이었지만 그녀의 무언의 표현은 명확했습니다. 난 당신에게 끌리고 있어요 라는 신호였던 겁니다. 입술은 감각이 가장 예민한 부위 중 하나로 무의식적으로 자주 만지거나 물어뜯는 행동은 긴장과 동시에 설렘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빛이 함께 따라오면 그건 거의 확실한 메시지입니다. 말보다 더 진한 대화가 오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순간 남성분들은 당황하기보다 그녀의 눈빛에 천천히 반응해 보세요. 자연스러운 미소나 따뜻한 한마디로 대답하면 그녀는 자신이 들킨 걸 알면서도 더 깊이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런 눈빛과 입술의 신호를 알아차린 적 있나요? 혹시 그녀가 나에게 이런 적이 있었나 하고 떠오르는 순간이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2. 다리 꼬는 그녀, 허벅지에서 올라온 진심. 여성이 다리를 꼬는 행동은 단순한 자세의 변화만은 아닙니다. 특히 그 동작이 부드럽고 천천히 이뤄지며 당신을 바라보는 시선과 동시에 이어진다면 그녀는 지금 스스로를 더 매력적으로 보이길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 중심에는 끌림이 있죠. 대전에서 일하는 49세 박모 씨는 예전에 데이트 중이던 여성이 자신과 대화할 때마다 다리를 천천히 꼬며 몸을 살짝 기울이곤 했다고 말합니다. 당시엔 그냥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 그 여성의 고백을 듣고 알게 되었죠. 사실 그날 너무 끌려서 일부러 그렇게 앉았어. 내 마음 들킬까봐 조심하면서도 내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더라. 다리를 꼬는 행동은 하체 근육이 긴장되며 은근한 자신감과 기대를 표현하는 신체 언어입니다. 특히 무릎 위로 올라간 허벅지 근육의 움직임은 본능적으로 감각을 자극하죠. 이런 자세는 자신을 더 잘 보이게 하려는 무의식적인 전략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자세 변화는 평소보다 가까이 앉아 있을 때 더 자주 일어난다는 겁니다.
즉, 거리감을 좁히고 싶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혹시 어느 날 그녀가 자꾸 다리를 바꾸고 꼬고 또 풀면서 당신 쪽으로 몸을 틀었다면 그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더 가까이 느끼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죠. 3. 가슴을 살짝 내민 그녀, 유혹의 문을 열다. 여성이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거나 가슴을 살짝 내미는 듯한 자세를 취할 때 그건 단순히 자세를 바꾸는 게 아니라 감정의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매력을 느낄 때 여자는 자신의 곡선을 은근히 드러내며 이끌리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김 여사님의 말에 따르면 젊은 시절 연애 중 자기도 모르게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상체를 살짝 숙이며 이야기를 하곤 했다고 합니다. 그땐 이유를 몰랐지만 지금 돌아보면 상대를 더 가까이 느끼고 싶었던 감정의 표현이었다고 말하죠. 특히 넥라인이 드러나는 옷을 입은 날 여성이 상반신을 앞으로 기울이는 동작은 무의식 속에서 비롯된 유혹의 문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시선이 머무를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하면서 나를 봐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이건 말이 필요 없는 몸으로 전하는 언어입니다. 이때 남성이 눈치채지 못하면 여자는 살짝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시선 교환과 짧은 미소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들킨 걸 알아차리면서도 내심 기뻐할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상황을 겪은 적 있으신가요? 혹시 무심코 지나쳤던 그녀의 자세 변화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건 그녀가 이미 유혹의 문을 살짝 열어둔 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4. 목덜미를 자주 만지는 행동, 키스를 상상 중. 여자가 대화 중 자주 목덜미를 쓰다듬거나 손끝으로 만지는 행동을 보였다면 그건 꽤 깊은 심리 상태를 드러낸 것일 수 있습니다. 불안하거나 긴장할 때도 나타나지만 누군가에게 강한 끌림을 느낄 때, 특히 신체적 거리를 상상할 때 자주 등장하는 행동이죠. 부산에 사는 47세 이모 씨는 첫 만남 이후 연락을 주고받던 여성과의 두 번째 만남에서 이런 장면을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이야기 도중 자꾸 목덜미를 쓰다듬거나 머리카락을 넘기며 그 부분을 드러냈고 그 행동이 반복될수록 분위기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고 회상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습관인가 했는데 나중에 그날이 계기가 되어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목덜미는 감각적으로 예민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그곳을 손으로 만진다는 건 은근한 기대와 상상을 동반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손길이 닿는 상상을 할 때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목덜미를 의식하게 되죠. 이런 신호는 특히 대화가 무르익었을 때 상대방에 대한 감정이 진해질수록 더 자주 드러납니다. 당신이 그녀의 말을 경청하고 있는 동안 그녀는 이미 마음속으로 키스의 순간을 떠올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목덜미를 매만지던 그녀의 모습이 자꾸 기억에 남는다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는 이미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5. 손끝을 만지작거리는 그녀 속마음은 훨씬 뜨겁다. 손끝은 사람의 감정을 가장 먼저 드러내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여자가 말없이 손가락을 만지작거리거나 네일을 괜히 손끝으로 톡톡 두드리는 행동을 반복할 때 그건 마음이 불안정하거나 설렘이 극대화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여성 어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선 괜히 손을 가만히 두지 못하겠더라고요. 손톱을 만지작거리거나 물컵을 계속 쥐었다 놨다 하는 식으로. 겉으론 평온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너무 떨려서요. 이런 행동은 그 순간 그녀의 감정이 얼마나 복잡하고도 깊은지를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태연한 표정을 지으며 대화를 이어가지만 손끝에서 흘러나오는 신경은 이미 상대에게로 쏠려 있는 것이죠. 특히 손을 만지작거리는 모습은 자신을 안정시키기 위한 무의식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중심엔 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다는 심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손은 굉장히 민감한 감정의 매개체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손을 자주 움직이고 시선은 당신에게 고정돼 있다면 이미 그녀의 속마음은 당신 가까이에 있는 셈입니다. 혹시 어느 날 조용히 손끝을 만지작거리던 그녀가 떠오르시나요? 말보다 더 큰 감정이 그 손끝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6. 혼자 뿌리는 진한 향수. 그녀는 이미 침대까지 계산했다. 여자가 혼자 있을 때조차 진한 향수를 뿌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습관일 수도 있지만 그 향기에 담긴 심리는 훨씬 더 깊고 의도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성이 있는 자리에 나서지도 않았는데 향수를 진하게 뿌린다면 그녀는 이미 머릿속에 어떤 장면을 상상하고 있는 겁니다. 인천에 사는 58세 최모 씨는 아내의 변화에 놀란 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전엔 외출할 때만 향수를 뿌리던 아내가 어느 날부터는 집에서 혼자일 때도 향기를 풍기더란 거죠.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오랜만에 먼저 스킨십을 시도했습니다. 향수는 단순한 화장품이 아닙니다. 감정의 촉매제이자 기억을 자극하는 도구입니다. 여성이 진한 향을 선택했다면 그건 무언가를 기억되길 원하거나 그 순간을 특별하게 남기고 싶다는 감정이 내포된 겁니다. 더 깊게 들어가면 향수는 자신을 준비시키는 의식이 되기도 합니다. 관능적이고 짙은 향은 스스로의 감각을 깨우는 동시에 오늘은 특별한 무언가가 일어날지도 몰라라는 기대감을 키웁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흐름을 따라 상상 속에서 당신과의 시간을 이미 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향기 하나에도 감정이 실린다는 사실 여러분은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녀가 혼자 있을 때 진한 향기를 두르고 있다면 어쩌면 그건 당신을 위한 준비였는지도 모릅니다. 7. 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안기고 싶다는 말 없는 고백. 여자가 자주 하는 말 중 하나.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 단순한 말 속에 숨겨진 의도를 알아채셨던 적 있나요? 물론 진짜 피곤해서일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라면 그 말은 지금 나 좀 안아줘라는 감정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모 씨는 연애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가 자주 피곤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말은 항상 내 옆에 앉아 있을 때 나왔죠. 나중에 알았죠. 자기를 감싸 안아주길 바란 거였다는 걸요.
여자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피곤하다는 말을 빌려 자신의 심리적 허기를 채우고 싶어 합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유난히 기지개를 켜거나 몸을 느리게 움직이며 지쳤다는 분위기를 풍길 때 그건 보호받고 싶고 따뜻하게 안기고 싶은 무언의 요청입니다. 이럴 땐 가볍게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다정하게 토닥여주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충분히 위로를 받습니다. 말보다 스킨십이 먼저 필요한 순간이니까요. 혹시 그녀가 자주 요즘 너무 피곤해라고 말하진 않으셨나요? 그 말 속엔 안기고 싶은 진심, 기대고 싶은 감정이 숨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8. 우연을 가장한 스치는 손길, 지금 당장 원하는 신호. 사람은 원할수록 가까이 가고 싶어집니다. 여성이 당신과의 대화 도중 자꾸만 손끝을 스치거나 팔에 살짝 닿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죠. 그건 지금 이 순간 그녀가 당신을 느끼고 싶다는 가장 직접적인 표현입니다. 부산에 사는 52세 여성 B씨는 연애 초기 남자친구의 옆에 앉을 때 일부러 팔을 스치거나 다리가 닿도록 앉았다고 말합니다. 그땐 말로는 못하겠고 그냥 가까이 있고 싶었어요. 일부러 스쳤는데 그 사람이 미소 지으며 받아주니까 더 설렜죠. 이처럼 우연처럼 보이는 신체 접촉은 실제로 여성이 보내는 강력한 사인입니다. 특히 손등, 팔꿈치, 무릎 등 민감하지 않은 부위를 활용해 접촉을 시도하는 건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끌림을 표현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신호는 갑자기 나오는 경우보다 눈빛과 대화가 충분히 오간 뒤에 슬며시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이미 당신의 반응을 읽고 있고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최근에 누군가의 손길이 이상하게 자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건 우연이 아니라 지금 당장 원하는 마음이 행동으로 드러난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자는 언제나 말보다 몸으로 먼저 표현합니다. 눈빛, 손끝, 자세 하나에도 마음이 담겨 있고 말없이 보내는 신호는 생각보다 더 진하고 솔직합니다. 우리는 자주 말에만 집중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심은 오히려 말 없는 순간에 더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반짝이거나 손이 자꾸 움직이고 거리감 없이 다가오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건 감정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 이야기를 통해 여성의 몸짓에 담긴 진짜 감정을 읽어내는 법을 조금이나마 느끼셨길 바랍니다. 관계는 말로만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몸이 먼저 이야기하고 그 신호를 제대로 이해할 때 비로소 마음도 가까워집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호를 눈치채신 적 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